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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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다쳤어요.
네. 다쳤어? 아이고, 어쩌다 이렇게 다쳤어요?
책에 베었어요.
아유, 아팠겠다. 연고 발라야지. 자, 됐다. 이제 다 나았다.
아직 아픈데.
아이, 괜찮아. 우리 세상에 살아나갈 때 얼마나 시련이 많은데 요런 것쯤은 그냥 가뿐하게 넘길 줄 알아야 돼요. 괜찮죠?
네.
그죠? 다 나았죠? 네, 괜찮아요. 들어가세요. 다른 거 하다 보면 다 까먹을 거야. 가.
어떡해, 너무 아프겠다. 어쩌다 다쳤어?
종이에 비었어요.
어떡해, 어떡해. 선생님 연고 발라줄게. 어떡해. 조금 따끔할 거야. 아프지? 선생님이랑 같이 보건실 갈까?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아니야, 가야 돼. 우리 가자. 보건실 가자. 우리 보건실 가자.
다쳤어요.
어쩌다 다쳤어?
책에 비었어요.
아유, 아팠겠네. 자, 연고 발랐으니까 됐어.
끝이에요?
봐봐. 아이, 괜찮아.
네.
다쳤어요.
볼까요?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요?
약 발라주세요.
약 발라줄까요? 네. 또 바라는 거 있어요?
아니요.
네, 그러면 이따가 아프면 선생님한테 다시 와서 말하고 보건실 가요.
네.
네, 들어가세요. 온이야?
온.
오케이. 오늘은 스크래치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직접 여기 선생님이 준비한 작품처럼 여러분들이 스크래치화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선생님이 지금 설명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무늬를 넣도록 할 겁니다. 자, 준비됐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다 이해됐죠? 혹시 질문 있는 사람?
선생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뭐 했니? 자, 다시 읽어보자. 1번 도안, 먹지, 스크래치 용지를 가지고 준비를 한다.
자, 이렇게 스크래치 기법 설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선생님.
네, 질문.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선생님 설명이 부족했구나. 이해 못하게 설명해서 미안해요. 그래도 선생님 설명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면 더 고마울 것 같아요. 자, 설명 다시 시작!
자, 이제 스크래치 기법으로 어떻게 작품 만들지 알겠죠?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홍주 질문 있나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작품에 보면은 뭐 여기 이쑤시개로 이렇게 보면 여기는 여기 작게 그리면 돼요. 알겠죠?
모르겠어요.
얘들아, 예술은 자유롭게 하는 거야. 그냥 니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